볼 시입니다. 테이블의 윗부분입니다. 테이블의 받침대입니다. 이 테이블은 신에게 제사를 지낼 때 사용하던 제단을 그린 것이라고 봅니다. 그 위에 제물이 얹어져 있습니다. 신이 내려주는 계시나 은총을 표현한 것으로 봅니다. 신이 계시를 보여준다는 의미에서 보다라는 의미가 나왔다고 봅니다. 머리, 손, 발. 사람입니다. 눈입니다. 눈동자입니다. 그래서 눈을 나타냅니다. 사람이 눈을 크게 뜨고 본다는 의미에서 볼 시자가 되었다고 봅니다.